딸이 말했어요. 엄마, 저 그냥 당하고만 있는 줄 알았죠? 처음엔 시어머니 말 다 듣고 남편한테도 싫은 소리 한마디 안 했대요. 그러다가 설거지하다 손목 아픈 척, 일부러 접시도 깨고, 밥하다가 가스 껐다 켰다 깜빡깜빡, 아기 안고 허리 삐끗한 척, 딱 불쌍한 며느리 컨셉으로 삼 개월을 연기했답니다. 그러더니 시어머니가 슬슬 불안해하더래요. 얘가 애를 못 키우는 거 아냐? 이러다 우리 아들이 고생하겠다. 결국 본인이 요리하고 설거지하기 시작했다네요. 남편도 처음엔 소파에만 누워있더니 여보 내가 해줄게 하면서 분유 타기 시작했대요. 그리고 결정적 한방. 딸은요, 시댁 단톡방을 만들었대요. 제목은 가족소통방. 거기에다가 아이 사진도 보내면서 자기 하루 스케줄을 매일 올리는 거예요. 다섯 시 기상, 여섯 시 밥상 차림, 일곱 시 설거지 완료, 여덟 시 시어머니 차받침대 세팅, 아홉 시 육아 시작. 시어머니는 눈치 보느라 말수 줄었대요. 그리고 에스엔에스 비공개 계정을 파서 시댁 사람들 행동을 기록해서 올렸답니다. 밥상 엎은 날, 설거지 던진 날, 욕한 날. 그리고 시어머니가 볼 수 있게 일부러 핸드폰을 켜두었대요. 요즘 시대에 그런 시어머니가 있어? 당장 이혼해요. 일부러 댓글도 잘 보이게요. 그거 본 시어머니의 표정이 아직도 생생하다네요. 딸이 웃으면서 말하더라고요. 엄마, 말로 하는 싸움은 지는 거예요. 천천히 깊게 갚아야 돼요.